운만 좋으면 바로 6초월 가능한데. 아, 근데 트루드 이거 방데캐로 설정된 게 좀, 아, 물론 써봐야 알 수 있긴 한데 애매하네. 오, 나이스! 바로 개꿀이고요.
잘 따라와. 안 그러면 내 그림자도 못 볼걸.
좋습니다. 일단 시작부터 운 좋은데? 시작 괜찮아.
달려 달려 달려. 전투 끝! 어이, 약해 빠진 놈은 알아서 비키라고.
대충 선택권 생각하면 이제 그래도 4장만 더 얻으면 끝이긴 한데, 그래도 최대 8만 개 정도 필요한데 루비 한참 모자라겠네요.
원하는 모든
아, 이건 좀 차라리 그냥 100회에서 그냥 50% 확률로 도전하는 게 낫지. 아니, 골칸 잘 뜨는데. 오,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그래도 루비 좀 아꼈다. 몇 장 남았냐? 3장인가? 어? 아니, 이거는 사야겠는데? 80장 주는 거면? 3만원에?
놀랐다.
아니, 이렇게 보니까 진짜 쓰레기 패키지인데?
보상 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잘 따라와.
아, 오늘은 뭔가 중간에 잘 안 나온다? 개아쉽게. 아니, 뭐야? 어? 이거 뭐야? 여기 선택권인데? 야, 잠깐만, 이건 해야지. 이러면 한 장만 뽑으면 끝인데? 이러면 바로 모험을 도는 게 맞지 않나.
나처럼 예쁜 물건이 자, 야,
아니, 와, 이게 델론즈 안 죽어? 스토리는 다음에 봅시다. 선택권 개맛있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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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깔끔하게 제발.
잘 따라와.
오케이, 됐습니다.
안 그러면
자, 6초월 확정이라면. 아니 근데 왜 굳이 만능형으로 설정한 거지? 그냥 공격형으로 해주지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라이언도 공속용으로 만들고. 아니 뭐 스쿨드를 먼저 출시하는 방법은 없었나?
어이! 잘 따라와. 안 그러면 내 그림자도 못 볼걸. 잘 따라와. 저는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게 최고지. 잘 따라와. 안 그러면 내 그림자도 못 볼걸. 잘 따라와.
오케이, 6초월 깔끔하게 됐습니다.
안 그러면 내 그림자도 못 볼걸.
아니 치명타 100% 절대 없어서는 안돼. 뭐 테오처럼 30% 미리 주는 그런 것도 아니고 한 방에 주는 거라 6초월 필수야.
<laughs> 검과 도끼를 자유자. 내 도끼는 공간도 찢어버려. 널 위한
자, 그러면 결투장 바로 시작해봅시다. 일단 복수자로 세팅했고요. 약공 풀로 세팅했습니다. 이게 3타기 때문에 정신이 나갔어요.
여신의 대행자여, 태양을
이제 카일 무야 좀 쉽게 깎을 수 있는 게 좋긴 하지.
나한테서 숨을 수 있을까?
치명타 역시나 안 터지면 딜이 조금 약하다는 거.
모든 악을 불태우리라.
근데 이게 뭔가 효과 공격이 없으니까 트루드가 아닌 것 같아. 역시나 트루드는 이제 효과 공격이 본체여서,
못 보셨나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위스킬의 연쇄, 빗나감 터질 경우에 연쇄 터트리는 그런 맛도 없고, 이 처음부터 심각해로 나온 애들이 이제 적응이 안 될 걸 예상했는데 진짜 그런데? 자, 상대 어느 순간 플라툰밖에 안 남았죠?
가볍게 해결해.
플라툰은 좀 잡기 힘들어.
자자, 날 믿어보자고.
괜찮아. 부활 100% 이거 심지어 이거 생존력 개 좋은데요? 좀 잘 버티는데?
오늘도 1등
대행자여, 혼돈의 뿌리를 베어라.
자, 생존력은 확실히 카일보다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이길 수 있냐?
시공의 벽, 문을 열어라.
좋아, 평타로 계속 회복해. 좋아요.
세계의 부활을
자, 그냥 대랄 있습니다.
하!
야, 이거 힐 개사기인데? 아니 잠깐만. 야, 이거는 1대1로 질 수가 없는 구도인데? 플라툰 상대로? 이게 뭐냐?
더러운 것들.
아니 캐릭터는 일단 성능 좋은 건 알겠는데 공덱으로 뭐 어떻게 사용할지 잘 모르겠으니까 이게 자꾸 아슬아슬하게 치네. 그리고 칼딜이 말이 안 돼. 저거 한 방에 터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갈피를 못 잡겠다.
나한테서 숨을 수 있을까?
이렇게 그냥 스킬 두 방에 바로 나가 떨어지는 모습이.
빛으로
아, 참고로 이거 콜트가 제일 문제입니다. 저거 2차 피해이기 때문에 이 직접 피해 받는 것들만 데미지 경감이 있어서
나의 피로 적의 피를 부를
저 폭탄 맞으면 그냥 한 방에 터지더라고요. 조심해야 되는데.
웅장한 걸 보여줄게. 어때?
다행이야.
근사하지?
콜트가 카운터던데 보니까.
하얀 포식자여, 널 위한 성찬이다.
어, 나이스.
가볍게 해결해주지.
야, 석가 잘 나왔다.
날개
어, 이러면 이겼는데?
오늘도 1등 추가!
아니 이거 자꾸 아래 스킬 먼저 쓰면 제압 걸린 줄 알고 자꾸 다음 턴은 버티겠네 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니까?
쓸만한
미치겠어요. 원작 후유증이 너무 심해.
시민 여러분, 불꽃놀이 좋아하시나요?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효과 공격을 돌려줘. 아, 돌려주지마, 돌려주지마.
슈퍼 히어로!
진짜 완벽한 밸런스 붕괴니까.
재판을 시작합니다. 저는 형을 가중시킬 뿐입니다.
근데 확실히 각성은 있어야 할 것 같긴 한데 각성기 보는 맛이 확실히 있어가지고 이 게임은.
하얀 포식자여, 널 위한 성찬이다. 따라 범죄 전역의 일소를 명합니다. 좀 더 제게 어울리는 선물은 없나요? 제가
오, 깔끔한데?
세계의 부활을
좋아. 이람 이겼다.
대행자여, 혼돈의 뿌리를
나머지는 이제 뭐 트루드가 정리해주면 되겠지.
빛으로 결단의 때가 왔군. 자, 앞에 표지판 못 보셨나요?
자, 우리 트루드는 걸릴 일이 없죠, 저런 거.
희망이
확실히 생존력이 엄청 좋은데?
파묻어주지. 자, 나한테서 숨을 수 있을까? 사막의 바람이여.
1대1 구도는 질 수가 없다는 거. 어?
모든 악을 불태우리라.
응, 부활 있어.
날 뛰어보자고.
나 대랄 있다.
면 아직 멀었어요.
그냥 이게 보니까 방덱 상대까지 생각하면 이제 지금 이렇게 예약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열려라 야!
카일 2스킬, 엘리샤 2스킬, 그리고 트루드 2스킬.
난 비록
이게 방덱까지 생각했을 때 괜찮은 것 같고, 애초에 지금 이 덱이 완성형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더 해봐야 할 듯?
열려라 부활의 문! 야!
보니까 플라튼이랑 같이 쓰면 엄청 괜찮아 보이는데요? 안 그래도 지금 플라튼 공덱 인기 많아가지고 둘이 시너지 괜찮을 것 같은데?
눈을 떠라 하얀 포식자로.
오, 야, 나이스. 상당히 잘 걸었고요.
세계의 부활, 모든 악을 불태우리라.
나한테서 숨을 수 있을까? 야! 보인다! 이 괴물들 승리의 깃발이!
대행 혼돈의 뿌리를 베어라.
가소로운 것들.
일단 제가 보니까 펫은 진짜 유가 고정이다 이제는.
우리 가게에 없는 게 없답니다.
좋아 좋아. 근데 어차피 결국에는 방덱은 카일이 잡아야 한다는 거. 트루드로 잡기 힘들어. 얘가 뭐
그대 안에
카일처럼 뭔가 채생됨 이런 게 없어서
세상의 모든 거울을 태워버려 영겁의
카일보다 딜이 좀 부족하긴 해요, 방덱 상대로. 역시 방덱은 카일이 맞다.
시공의 벽이여, 문을 열어라.
오늘도 일색
끝났죠?
여신의 대행자여, 재앙을 벌하라.
단결된 웨이드로! 야!
세계의 부활, 우리 세계를.
휴, 이번에도 무사히 넘어갔군요.